K7 G80 범퍼 이식입니다. 앞전에 한번 작업했던 차량인데 DH 범퍼 이식했다가 이번에 G80 범퍼로 이식을 했습니다. G80이랑 DH랑 차이는 여기 밑에 크롬 몰딩이라고 보시면 돼요. 네. 범퍼 이식을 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체형 쇼바이기 때문에 나중에 에어쇼바 올릴 거 감안하셔가지고 옆에 사이드 높이에 맞춰가지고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자, 물받이까지 자, 완벽하게 잘 안 보이네요, 화면이. 자, 그리고 이번에 이식 작업하면서 크롬 몰딩류를 갖다가 다 크롬으로, 골드 크롬으로 wrapping을 했습니다. 이렇게 그릴까지, 그릴 이쪽 부분 살 있는 부분은 너무 면적이 좁기 때문에 크롬 wrapping을 했을 때 나중에 떨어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저희가 추천을 안 해드렸습니다, 차주분한테. 자, 이렇게 해드렸고, 전체 샷입니다. 전체 샷. 스포일러가 있어서 제 개인적으로 스포일러는 없이 딱 그렇게 그 정도까지만 있으면 딱 두께가, 지금은 살짝 이렇게 위아래로 조금 길어 보이긴 하는데 스포일러만 없으면 딱 인상적인 뒷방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차주분 요청에 의해서 우퍼, 기존에 달려있던 메조 우퍼 두 발에다가 약간의 조명 효과를, 우퍼 상태가, 콘지 상태가 별로 좋진 않네요. 이렇게 리모컨 타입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껐다가 모듈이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, 양쪽에. 그래서 리모컨 하나로 통합이 되는 거고요. 여러 가지 다양한 색상과 패턴, 밝기 조절 다 가능하고요. 오토로 놓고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오토, 오토.